견공 최초로 태권도에 도전장을 내민 역대급 신예가 있다는데 그 실체를 확인하기 위해 먼 길 떠난 제작진. 무언가에 홀린 듯 어디론가 일제히 쏟아지는 시선을 따라가 보니 마치 런닝머신을 타듯 달리고 있는 한 견공.
지금 태권도 꿈나무라서 지금 준비 운동한 거예요. 뛰어! 그렇지!
와.
뛰어! 그렇지!
우와, 제 키보다 높이 제자리 점프까지. 체력 단련 제대로죠?
대한의 아들 까미입니다.
요 녀석이 바로 태권도의 매력에 빠져 견공계의 국가대표를 꿈꾼다는 태권도 까미. 그런데 몸 좀 풀었나 싶더니 보호자를 향해 짖고 까불고 안달복달인 녀석, 왜 이러는 걸까요?
알았어, 알았어. 하자, 하자. 태권도 하자.
태권도라는 말을 듣자 급격히 차분해지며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엄마가 멀어져도 꼼짝도 않고요. 그런데 까미 엄마 갑자기 그 자리에 주저앉는데요.
왜 그러죠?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 달려가더니 높이 뛰어올라 회심의 발차기를 가하는 까미!
<laughs> 지금 뭐 한 거예요?
발차기 한 거예요?
발끝이 어찌나 야무진지 보호자가 순간 중심을 잃을 정도네요.
와.
와.
엄청나게 힘차게 찼네.
와, 폼이.
아직 대망의 필살기가 더 남았는데
태권도 하나, 둘, 자.
뭐가 더 있죠?
오!
오.
이게 말이 되나요?
저게 가능해요?
뒤 공중돌기도 가뿐히 성공!
오!
자, 하나, 둘, 자.
그야말로 백덤블링 삼매경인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죠?
하나, 둘, 그렇지.
한 번 돌기 시작하면 끝을 볼 때까지 돌고 또 돌고
와.
왜 이렇게 잘해요?
무려 육 회 연속 성공! 공중에서 가볍게 도는 내공이 대단한데요.
완전 천재 아이가 천재다 완전.
국기를 들고 뛰는데 국가대표 같네.
늘 칭찬에 목마른 태권도 유망주 까미. 그래서 어렵게 모셨습니다. 지난 이공일팔 아시안게임 태권도 품새 국가대표로 세계를 휘어잡은
공중 동작 실수 없었습니다. 팀 품새 금메달 대한민국입니다.
품새 단체전 최초 금메달리스트 한영훈 선수를 포함해 태권도의 위상을 전 세계에 떨치는 특별 심사위원단. 과연 까미의 태권도 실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하나, 둘.
그런데 명성이 자자한 태권도 선수들의 기세에 다소 눌린 듯한 까미. 결국 영미 씨가 나서 긴장한 까미를 달래봅니다. 그 덕에 기분이 좀 나아졌는지 다행히 곧 컨디션 회복한 것 같은데요.
자, 태권도.
과연 우리 까미, 이번에는 태권도 선배들 앞에서 기량을 뽐낼 수 있을까요?
과연.
모두 지켜보는 가운데
하나, 둘, 자.
이야, 잘했어요.
가뿐히 날아올라 공중에서 도는 까미.
엄청난데요. 자유품새에서 이제 필수 필수 다섯 개 동작 중 마지막 기술인 아크로바틱 종목에 해당되는 기술입니다.
뒤공중 돌기가 될 수 있죠. 이제 손을 안 짚고 돌면서 발차기를 찬다든지 연계되는 그런 동작으로도 많이 쓰이는 기술이에요.
태권도의 대중성과 화려함을 가미하는 자유품새 종목. 그중에서도 까미의 주특기는 아주 확실하죠. 제자리에서 높이 점프해 공중에서 뒤로 도는 뒤공중돌기. 나비처럼 날아 벌처럼 쏘는 뛰어 옆차기까지.
우선은 자기가 도는 포인트를 알아요. 뒷발에서 이제 힘이 발생하는데 돌기 전에 엉덩이 중심을 낮추거든요. 그 낮춰서 상체를 들고 거기서 힘을 폭발시켜요.
음.
본인이 뒤공중 돌기에 대해서 이해력이 너무 높다.
도복만 봐도 살짝 이 오래된 도복을 입은 것처럼 <laughs> 수련을 많이 한 게 티가 납니다.
내공이
네.
고난도 기술인 만큼 칭찬이 자자한데요.
어떻게 배웠죠?
실제 선수들의 동작과 비교해도 손색 없을 만큼 놀라운 실력.
잘했어.
까미는 언제부터 태권도에 푹 빠진 걸까요? 까미는 언제부터 태권도에 푹 빠진 걸까요?
두 살쯤 됐나? 재롱도 많이 부리고 굉장히 활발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다리에 매달리고 하다 보니까 아, 좀 저리가 할 때 이제 구르게 된 거죠.
어느 날 우연히 태권도와 비슷한 동작을 한 뒤 열심히 수련했다는 까미.
우연이요.
자식들이 다 독립하고 나니까 좀 많이 외로워서 이 녀석의 큰 효자입니다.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가슴이 찡해요.
일을 관두고 우울함에 빠져있던 영미 씨는 그런 까미 덕에 웃음을 되찾았답니다.
까미야 사랑해.
이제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어 어디서든 함께한다는 둘.
까미 이리 와.
그런데 녀석 밖에서 에너지를 실컷 발산한 탓인지 집에선 얌전한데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 슬슬 지루한 듯하죠.
까미야.
분명 조금 전까지 입고 있었던 도복인데 그새 다시 갖고 와 보채기 시작합니다.
입혀달라고요?
뭐 어떡하라고.
음, 또 하고 싶다고.
아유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유 또 시작이다. 아이고 진짜. 아유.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태권도 하러 가자고 지금 나가자고 이렇게 쪼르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너무 활발하니까 좀 힘들죠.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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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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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아.
까미 가나?
네.
지칠 줄 모르는 까미의 태권도 사랑에 늘 두 손 두 발 다 든다는 영미 씨.
다시 봐도.
태권도를 향한 열정에 무한 체력까지 갖춘 녀석.
그렇지. 어유 잘했어요.
멋진 선수 뒤에는 훌륭한 코치가 있다더니 지극정성 까미를 케어합니다.
하지만 그런 보살핌이 있다고 누구나 까미처럼 태권도를 잘할 수 있는 건 아닐 텐데요. 난다 긴다 하는 경공들 다 모였다는 반려견 훈련소를 찾아가 봤습니다.
반가워. 안녕, 까미란다.
바로 상황 파악 들어가는 까미.
와! 우와! 이야!
훨훨 날아다니네요. 전문가도 감탄하는 까미의 태권도 신공.
우와, 진짜 백덤블링은 저도 처음 봐서 <laughs> 너무 신기합니다. 사실 사족보행을 하는 동물이라서 뒤로 젖혀서 그렇게 관절을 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유연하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호자님과의 어떤 소통과 놀이, 그게 합쳐지면서 까미가 좋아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호자가 워낙 잘 놀아주는 데다 까미의 신체 능력도 타고났다는데요.
아무래도 슬개골이라든지 다리 관절에 취약한 친구들이 많아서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뭐 안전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건 그렇죠.
엄마의 사랑 덕에 재능을 빛낸 까미.
까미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태권도를 즐기기를. 장래 태권도 국가대표 까미를 케이페스타 견습생 오 호로 선정합니다.